근데 왜 주기도문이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 주기도문이라고 하는지를 잘 모르셔요. 왜죠? 예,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다라 그래서 그것을 이제 문서로 이렇게 남겼다 그래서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문으로, 모범적인 기도문으로 쓴다 그래서. 근데 이게 무슨 주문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모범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니까 기도 중에 상급입니까? 하급입니까? 최상급입니까? 아니면 그 다음입니까? 최상급이에요. 기도 중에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사실 주로 암송하는 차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저도 어떨 때는 그냥 주문 외우듯이 기계적으로 내뱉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할 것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 중에 기도잖아요. 어떻게 기도 중에 기도인데 그렇게 주문 외우듯이 내뱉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암송으로 주기도문을 외우더라도 그때마다 최고의 기도를 내가 지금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기도를 훈련하는 가장 좋은 교과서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주기도문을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학교 근무할 때 일인데요. 이제 학생 중에, 지도하는 학생 중에 목사님 따님이 있었어요. 자, 우리 하원이가 그 딸이 될 줄 몰랐어요. 그죠? 예. 근데 이제 목사님 따님이 있었는데 하루는 이제 그 학생이 와가지고 막 자기 교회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교회에서 주기도문 기도 훈련을 한다는 거예요. 처음 들어봤어요. 주기도문 기도 훈련? 그게 뭐니? 그랬더니 그냥 주기도문의 뜻을 잘 생각하면서 100번, 200번, 300번, 400번, 1000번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계속 암송을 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반복해서 생각하면서. 좀 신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것만 한대요. 계속. 그래서 야, 되게 신기하다. <laughs> 주문 외우는 것도 아니고. 근데 아니래. 아, 선생님 그거 아니에요. 뜻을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 막 그러면서 그래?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제 이렇게 물어봤더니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게 다들 솔깃해하는 표정이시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대요. 그러면서 막 그거 한 100번 하기 시작하면 어떤 분들은 갑자기 그 삭막하던 분이 눈물이 터져가지고 막 펑펑 울면서 기도하기 시작한다더라. 또 어떤 분들은 방언을 못 하시는 분인데 방언이 터진다더라. 또 어떤 분은 막 기도의 능력이 나타난더라. 막 입이 열리고 믿음의 성장이 있고 막 그런다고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진짜 대단하다. 계속해. 이제 이렇게 하면서 <laughs> 너도 열심히 해. 이렇게 축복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친히 가르쳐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목사가 가르쳐 준 기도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구원한 예수님이 친히 이렇게 기도하거라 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 그 기도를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겠죠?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혹시 아직 난 기도하는 게 좀 어렵다, 기도의 깊이를 좀 더 하고 싶다, 뭐 기도하려고 하면 입이 안 떨어진다, 5분 하면 끝난다, 주기도문 1000번 하세요. 그럼 몇 시간 그냥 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 훈련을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이건 사실 제가 얼핏 들었어요. 기도 못하시는 분들은 주기도문 계속 하다 보면 기도의 문이 열린다는 것을 듣기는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도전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전에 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주기도문의 뜻을 새기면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기도문에 담긴 뜻이 어떤 것인지를 알면 알수록 좋겠죠. 주기도문에 담긴 뜻을 모른 채 그냥 간절한 마음으로 반복을 하면 뭐하고 똑같냐면 간절한 마음으로 주문을 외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의미가 무엇인가를 좀 깊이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이게 마지막 편입니다. 12월 마지막까지 가면 이제 다 끝나요. 굉장히 1년 동안 하신 거예요. 1년 동안. 그래서 다시 한번 주기도문을 좀 다룰 거예요. 2018년에 이미 다루었지만 또 다른 관점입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좀 깊이 새겨볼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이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가 우리에게 기도의 영역을 더 깊고 넓게 해주고 또 풍성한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끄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입니다. 자, 오늘 주기도문에서는요, 뭘 볼 거냐면 아까 우리가 본문 읽었는데 저것도 다 안 봐요. 그냥 딱 제목만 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몇 글자지요? 10글자예요. 10글자. 그러니까 우리 준호 형제 같은 우리 형제는 이렇게 수능 세대잖아요. 그죠? 이번 시험 치러 아주 훌륭한 수험생, 한창 반짝반짝 할 때 10글자 가지고 무슨 의미를 찾겠다고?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겨우 10글자인데 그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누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묻는다면, 혹시 당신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나요? 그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이게 설명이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하늘에 계시다는 거면은 그러면 땅에는 안 계신가요, 지금은? 이렇게 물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우리 아버지라고요? 아, 당신의 아버지도 아니고 우리 아버지예요? 그럼 당신하고 누가 묶여야 되는 거지요? 누가 포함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왜 아버지라는 건지 질문을 던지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이게 난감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나름 성경적으로 대답할 수 있다면 그것은 그만큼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더 깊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바로 이 시간이라는 것을 기대감을 가지고 여러분이 듣고 깨닫고 은혜로 반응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먼저 하늘에 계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하나님 보통 하늘에 계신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하늘이 뭡니까? 우리 저기 문 열고 나가서 보이는 저 위에 있는 스카이, 저 하늘 얘기하는 걸까요? 아니면 막 비행기나 우주선 타고 가서 보이는 그 높은 하늘, 아니면 지구 밖 우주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 이제 아이들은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 어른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혹시 있을 것 같아요. 비행기 다 타보셨습니까? 뭐 에버랜드 같은 데 가서 타는 거 말고 다 타보셨나요? 네. 어떻게 저도 타봤네. 그죠? 근데 하늘에 계시다고 그랬으니까 혹시 비행기 타고 가시다 창밖에 하나님 계신 거 보셨어요? 못 보셨죠? 하늘에 계시다면서요. 그러면 뭐 우리가 우주선 타고 우주 나갈 일은 없었을 것 같고, 혹시 지금까지 우주선 타고 우주로 날아갔던 우주인들 중에 우주에 가서 하나님이 계신 왕궁을 봤다, 뭐 이런 얘기 하신 우주인 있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못 들어보셨죠. 가끔 이제 우리 오늘 좀 할인이도 오고 막 하겸이도 오고 막 그런데 애기들한테 엄마 아빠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저도 그렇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하원이나 시원이한테 엄마 아빠 얼마큼 사랑해? 이렇게 물어보는 적 있죠. 다 물어봐요. 그런 가끔 이제 애기가 그 앙증맞은 손으로, 미안합니다, 앙증맞지 않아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팔 쫙 벌리면서 이렇게 쫙 벌리면서 하늘만큼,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늘만큼 사랑해 하면서 막 이렇게 막 팔 찢어져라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자녀가 말하는 그 하늘이 물론 이제 딴에는 눈에 보이는 하늘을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이 하늘만큼의 진짜 의미 뭐예요? 엄청 많이 사랑한다는 뜻이잖아요. 하늘 그 자체를 땡겨놓은 게 아니잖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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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로 많이 많이 사랑한다는 그 말이에요. 그 말을, 그 마음을 하늘에 빗대서 표현한 거죠. 주기도문이 말하는 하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하늘이나 뭐 지구 밖 뭐 우주 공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뭐 전능하심, 위대하심, 경이로움, 경외감, 이런 거를 표현하기 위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높음 있잖아요. 뭐 어떻게 말로 할 수 없는 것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데 땅의 최고라고 생각되는 게 하늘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하나님이 저 하늘에 계신다 해서 엄청 멀리 있네. 와, 우리한테서 무지하게 멀리 떨어져 있잖아. 이게 무슨 거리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는 얘기 있잖아요. 하나님이 거리상으로 멀리 진짜 저 하늘에 있다 그러면요, 하나님은 가까이 하게 너무 먼 당신이에요. 그러니까 거리상으로 멀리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늘이라고 부르는 저 위의 공간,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큰일 났네. 예? 아, 그렇죠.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어디든 계실 수가 있어요. 여기 계신가? 계실 수 있죠. 우리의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영이신 하나님은 분명히 어디에나 존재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 마음 가운데도 계시고요. 이 예배당에도 임재하시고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 그 자리에도 계시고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과도 함께 하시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하는 곳에 그 아픈 곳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십니다. 믿으시지요? 아멘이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아멘. 이 말은요, 그냥 띄워주세요. 땅에도 하늘에도 성전에도 하나님을 제한해 둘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달리 말하면 그만큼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고 당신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에 충만하신 분이다 이 뜻입니다. 어디든 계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렇게 크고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상관이 있길 원하세요? 아무 상관이 없길 원하세요? 1번, 2번. 1번이면 헷갈리세요? 자, 하나님이 나랑 아무 상관이, 아까 뭐라고 했죠 제가? 자, 하나님 나랑 아무 상관없다 1번. 하나님 나랑 아무 상관 있다, 꽤 상관이 있다 2번. 네, 2번이 이길 원하시죠. 이런 분이 나하고 상관 있기를 원하시죠. 그죠? 각별한 사이가 되고 싶으시죠. 그죠? 당연히 그럴 거예요. 옛날에 제 친구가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왜 나는 그 삼성 이건희 회장의 아들로 태어나지 못했을까? 왜 재용이 형이 우리 형이 아닌 건가?
이 넋두리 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만큼 그 집에 태어났으면 뭐 신세가 확 폈을 텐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친구 삼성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아, 있다. 삼성 물건은 사다 줘요. 예, 고객입니다. 그러냐 거기까지예요. 그 삼성 집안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각별한 사이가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좀 비밀스러운 얘기인데, 제가 학교 처음 입사했을 때요, 저랑 같이 시험에 이제 붙었던 이게 동기들이 몇 분 있었어요. 그 과목별로 이렇게 몇 분 있고 저희 국어과에도 몇 분 있었는데 나중에 얘기를 들었어요. 한 6개월 지나서 제가 로얄 패밀리인 줄 알았대요. 로얄 패밀리라는 소문이 돌았어요. 동기들 사이에. 로얄 패밀리가 뭐냐면 이제 사립학교잖아요. 그러니까 사립학교 설립자님의 가족이거나 친척이다. 제가 우리 동기들 사이에 그 얘기가 돌았대요. 왜냐? 설립자이신 분이 교장 선생님이셨어요. 그때 당시. 근데 제 이름의 끝글자하고만 달라요. 그러니까 세 자 중에 두 글자가 똑같은 거예요. 일단 성이 똑같고. 그러니까 저쪽 집안에 뭔가 있나 보다. 이래가지고 얘기가 다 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로얄 패밀리니까 아, 이게 교장 선생님 설립자하고 특별한 관계일 것이고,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혜택을 받았겠지? 그래서 저 선생은 낙하산을 타고 왔을 거야. 이런 얘기가 돌았잖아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건 교장 선생님은 저를 로얄 패밀리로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 드러났죠. 아무 상관도 없다는 걸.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삼성, 현대, LG 같은 대기업과 아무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는 뭐 누구한테도 로얄 패밀리라는 소리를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높고 위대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과 상관이 꽤 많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이에요. 이 세상 그 어떤 대단한 사람보다 더 위대하시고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분이 바로 우리와 특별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믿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욕심 내지 않아도요, 우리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한때 우리는요, 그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도 없던 자였어요. 아니, 원수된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가 없던 자였어요. 저나 여러분이. 왜냐? 죄 때문이에요. 죄라는 벽 때문에, 마귀의 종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를 수 없었어요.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 한 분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이라고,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이 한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독생자 때문에 하나님을 나와 상관이 있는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라고 할 때는요, 저와 여러분과 하나님만 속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하나님과 각별한 사이가 되게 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하기 전에 우리 하나님이라는 우리의 이 말 속에는 반드시 누가 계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라는 말 속에 뭐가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라는 깊은 은혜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말이에요. 이걸 안다면 여러분 기도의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우리라는 말에 하나가 더 들어가게 돼요. 이 우리라는 말 속에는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도 또 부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이 부활이요, 우리에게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만 주신 게 아니라 어디까지 나갔느냐? 상속자. 상속자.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죽으시고 다시 살면서 우리도 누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등록이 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로마서 8장 14, 15절 다 함께 시작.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아멘. 아빠 아버지라. 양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하고 특별한 관계가 있는데 그 관계가 우리를 종으로 삼은 게 아니에요. 우리를 노예로 삼은 게 아니에요. 우리를 뭘로 삼았어요? 자녀로 삼았다는 거예요. 각별한 관계, 특별한 관계가 자녀된 거예요. 그것도 자녀는 자녀인데 하나님은 어떻게 부를 수 있느냐? 아빠. 아빠라고 부를 정도예요.
아빠라고 부를 정도면 관계가 어떤 거예요? 나쁜 거예요? 불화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빠라고 부를 정도 되면 친한 거예요. 자녀가 엄마 아빠를요, 아버님, 어머님, 아니 뭐 그래도 뭐 친할 수는 있지만 그런가 하고 아빠, 엄마 하는 거하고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애기들이, 어린 자녀들이 엄마 아빠를 아빠, 엄마 하고 부를 수 있다는 건요, 벌써 우리가 딱 그걸 보면서 야, 쟤는 엄마 아빠랑 사이가 엄청 나쁘겠구나, 맨날 맞으며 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까? 절대 안 들어요. 그 아이들이 엄마 아빠 지나가는데 엄마 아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야, 진짜 친하구나, 엄마 아빠하고 신뢰관계가 풍성하구나, 이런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과 똑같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됐다는 것은 예전까지는 하나님과 불화했고 원수였지만 이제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요? 친밀한 관계, 하나님과 신뢰감이 가득한 관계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당당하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빠라고 부르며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빠, 아버지로 부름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하게 주시는 좋은 것들을 이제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대기업 회장 자녀가 아니어도 괜찮은 거예요. 하늘의 로열 패밀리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에요. 8장 17절 로마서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실 영광의 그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말이 좀 걸려요. 고난을 함께 받아야 된다. 고난을 받아야 된다. 이게 조금 피하고 싶으시죠? 요거 빼고 영광만 받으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 안 믿어도 어차피 고난은 트럭으로 밀려옵니다. 그렇잖아요. 예수 안 믿어도 걱정, 염려거리는요, 늘 몰려와요. 고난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런데요, 예수 믿는 인생이 겪는 고난은요, 잘 들어요. 예수 믿는 인생이 겪는 고난은 열매가 아닙니다. 과정이에요. 성경에 분명히 써 있잖아요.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는다고요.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광이 열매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받은 고난, 그 고난은 반드시 뭘로 나타나요? 영광으로. 영광스러운 열매로 우리 삶 가운데 맺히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의 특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아버지나 권세자들과는요, 차원이 다른 분입니다. 이 땅에 있는 아버지나 권세자들은 어떻습니까? 일단은요, 영원하지가 않지요. 그죠? 영원하지 않아요. 이 땅에 계신 아버지라든가 이 땅의 아버지와 어떤 큰 권세자들 있지 않습니까? 늙어지면 쇠약해지고 힘을 못 씁니다. 뭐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요, 때가 되면 물러나거나 때는 밀려나요. 때가 되면 힘이 없어요. 그리고 반드시 죽습니다. 영원하질 않아요. 또 하나, 이 땅의 아버지나 부모를 얘기하겠죠. 또는 권세자들은요, 불완전합니다. 성격에 있어서도요, 완벽할 수 없어요. 능력에 있어서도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다 불완전해요. 자녀가 부모를 원망하거나 서운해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지요. 왜 그렇죠? 물론 뭐 자녀에게도 상대적으로 뭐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서운해하거나 또는 원망할 때는요, 결국 부모가 완벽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걸 탓하라는 게 아니라 인간은 그렇다고요. 부족한 게 있단 말이에요. 내 마음에 다 드는 대로 내 부모님이 해줄 수가 없어요. 이 땅의 어떠한 권세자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 생각해 보세요. 전 국민 100%가 그 대통령을 좋아했던 경우 있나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쪽에서 죽어라 좋아하면 저쪽은 또 죽어라 싫어해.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어느 한쪽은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은 누구든지 어떠한 권력을 갖든지 완벽할 수가 없어요. 부족함이 다 있다고요. 이 세상에 있는 권위, 이 세상에 있는 권세자들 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지 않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그렇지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불완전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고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성경 구절 세 구절을 쉬운 성경으로 번역된 것을 읽고 이제 좀 슬슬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야고보서 말씀. 자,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좋은 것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뭐예요? 변함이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한결같다 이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에베소서 시작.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그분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이십니다. 만물의 주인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한 분이다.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통치 중에 최고입니다. 그리고 너무 가슴 떨리는 귀한 말씀이죠. 자, 로마서 8장 32절. 자, 시작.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주신 분께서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혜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다 준비하고 예비해 놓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보다 더 우리를 귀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나가는 자에게는요, 누림과 나눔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20문, 121문을 좀 이제 정리하는 마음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문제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명령하셨습니까?
기도의 첫머리에 그리스도께서는 기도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사실을 어린아이처럼 믿고 경외하도록 가르치신 것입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이 세상의 것에 대한 자녀들의 요청을 거부하지 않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는 것을 거부하지 않으십니다.
네, 자, 121문 하늘에 계신 이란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 말의 뜻은 하나님의 하늘 권세를 땅의 권세와 혼동하지 말라는 것이며 그의 전능하신 능력으로부터 영육간에 필요한 모든 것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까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들이 정리되어 있지요. 오늘 누가요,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로 온전히 다 알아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친밀함을 누리는 성도로 좀 나가시겠습니까? 오늘 누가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로 서시겠어요? 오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10글자 속에 담긴 이 깊이, 이 놀라움을 믿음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